Chat GPT 가지고 임베디드 개발 가능한가? 플러스 우리 개발자의 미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론을 내리기에는 조금 음, 이른 감이 있기는 있어요. 예, 그렇게 많이 써보진 않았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큼은 써봤는데, 우선은 챗 지피티는 어, 대단한 게 맞아요. 예, 진짜 대단한 게 맞고, 근데 다만 못 믿겠어. 왜 못 믿겠냐면 얘가 틀린 정보도 줘요. 그게 문제긴 해요. 틀린 정보도 주는데 그 확률이 되게 낮아요. 아, 우선은 챗 지피티가 발전을 하면요, 결국에 제대로 된 개발자는 훨씬 좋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아두이노로 무슨 센서를 이용해서 예, 무슨 기능을 해주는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이걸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 저는 참고로 유료 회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쓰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와, 이제 쇼킹하다 이럴 거예요. 아두이노로 가속도 센서를 이용해서 현재 움직임 상태를 확인하는 소스를 작성해줘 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 거예요. 한글로. 한번 봅시다. 그럼 얘가 어떻게 반응을 하나. 네, 우선은 사용한 가속도 센서는 에이디엑스엘 삼사오네요. 네, 이거는 이제 많이 쓰는 가속도 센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제 설명도 해줘요. 이 코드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라이브러리가 가속도 센서를 읽습니다. 쭉쭉쭉쭉쭉쭉. 이거 보면은 이제 우리 개발자들 보면은 아, 이제 밥그릇 날려먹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검증을 해야 돼요. 이게 백 퍼센트 돌아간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돌리고 안 돌아가면 왜 그런지 이제 에러도 잡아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가능해요. 위에서 사용한 가속 센서 말고 다른 가속도 센서를 이용해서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 요청을 하면 얘가 그것도 해요. 음, 봐봐요. 그러면 엠피유 육공오공으로 해서 쫙 이렇게 가속도해서 라이브러리를 이제 만들어주죠. 예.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예. 제가 보기에는 이거 돌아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거 말고 칩셋 이름을 얘기해도 돼요. 무슨 칩으로 해서 하는 거를 마-, 만들어줘 하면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까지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위기죠. 예, 위기인데 이걸 아주 잘 활용하면 개발 속도를 정말 빠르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얘가 보장은 안 해준다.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예, 내가 좋은 씨티오, 피엠이 되면 정말 좋은 도구다. 예, 그리고 개념 잡는데 도움이 된다. 딱 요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이제 어떻게 쓸 거냐라고 봤을 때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에이디씨를 쓰고 싶어요. 이제 에이디씨를 보는데 그럼 채널 일을 이제 활성화할게요. 자, 이제 활성화하면 여기 이제 세팅이 쫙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임베디드 개발자가 신경을 쓰는 게 뭐냐? 이런 세팅들이 다 뭔지 막 애매하고 다 데이터 시트를 봐야 되고 읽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런 거에 있어서. 그래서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 일공삼 씨 팔 티에서 에이디씨 개념 좀 설명해줘. 우선 이렇게 요청을 해요. 쭉 읽어보는 거죠. 이 제품은 어, 십이 비트 에이디씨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가 내장되어 있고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어, 아날로그 신호를 측정해 디지털 값으로 변환하는 역할입니다. 예, 되게 정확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해서 쭉쭉쭉 이렇게 됩니다 라고 알려줘요. 그럼 이거를 이제 어, 처음 접하면 요걸 보고 개념을 잡을 수 있고, 이거 보다가 더 쉽게 설명해줘 라고 요청을 해요. 그러면은 좀 더 더 쉽게 설명을 해줘요, 얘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게 가능해요. 자, 이게 이제 실제 데이터 시트예요. 그리고 에이디씨라고 치는 거죠. 에이디씨. 보통 데이터 시트 이렇게 많이들 보시거든요. 에이디씨가 보면 여기잖아요. Analog to digital. 그리고 여기 보면 쭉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걸 끌고요. 복사를 하고 그럼 이걸 딱 쳐요. 그럼 얘가 요거를 읽고 네, 설명을 해줘요. 보세요. 이거보단 이게 낫죠. 쭉쭉쭉 하면서 두 개의 십이 비트 에이디씨가 내장되어 있으며 각각 최대 열여섯 개의 외부 채널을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제가 엄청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에이디씨 개념은요, 사실 모든 게 다 비슷합니다. 그런데 칩셋마다 에이디씨의 개수라던가 아니면 채널 개수가 다 달라요. 근데 이거 이렇게 쭉 읽기 이게 되게 귀찮잖아요. 영어로 돼 있고 막 부족하고. 그러면 이렇게 읽어서 이렇게 쫙 해주면 얘가 해석을 해줘요. 좀 더 간단하게 요약해줘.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봐봐요. 여기 위 문장이 있죠. 여기서 핵심만 뽑아내요. 쭉쭉쭉쭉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것도 가능해요. 위 내용으로 발표 자료를 만들어줘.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핵심이 이거구나 라는 걸 딱 보면 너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읽고 제가 다 요약해야 되거든요. 얘가 다 해줘. 이거 끌어가지고 이렇게. 그럼 이거 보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조합을 해서 개발하잖아요. 그럼 개발 속도가 제가 보기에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빨라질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게 임베디드 개발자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근데 제가 얘기한 건 뭐냐면 아까 초기에도 얘기했죠. 결국 제대로 된 개발자는 훨씬 좋다라고 얘기한 게 뭐냐면 이거 개발 모르면 이거 뭐 이렇게 해주면 뭐예요. <laughs> 이거를 가지고 쓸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되게 괜찮고, 근데 무지성으로 이런 이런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 했을 때 그 코드를 검증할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없다면 이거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있다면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더 예를 들어줄게요. 어떻게 이제 더 쓸 수 있냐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개발할 때 어려운 게 이런 옵션들이 되게 어려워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기다 이제 제가 칠게요.
에이디씨 모드에서 인디펜던트 모드에 대해서 설명해줘. 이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면 인디펜던트 모드는 듀얼 모드와 이제 독립 모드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죠. 이 모드에서는 에이디씨 모듈이 하나의 채널을 처리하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약을 해줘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들 에이디씨에서 인터럽트 종류가 뭐가 있는지 어, 설명해줘. 봐봐요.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Chat 지피티의 문제점이에요. 이게 두 개가 아니에요. 네 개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온전히 믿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거 말고 더 있는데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Overrun interrupt, injection channel 이렇게 얘기해 주죠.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구성을 할 때 이런 거 하나하나를 이제 알아볼 때 그러니까 하나하나 알아보는 게 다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얘가 다 해준다. 다만 검증은 해야 돼요. 그런데 되게 높은 확률로 잘 맞춰요. 그리고 코드를 만들어주는 거를 제가 봤을 때 완벽하진 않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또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쓸 수가 있냐? 코드 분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제 붙여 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아, 여기 이제 설명이 나오죠. 해당 코드는 칠 segment 에프엔디엘 컨트롤하는 컨트롤 코드입니다. 함수는 에스피아이 통신을 통해 handler를 전달받아 초기화하고 어떻게 됩니다. 쭉쭉쭉쭉쭉 되죠. 그래서 제가 이거 읽어보고 코드랑 비교해보면 뭐 대략 맞아요. 근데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볼 수 있는 눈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몇 년이 지나면 다 학습을 해가지고 뭐 백 퍼센트 맞을 거냐 그럴 수도 있는데, 개발자들이 어떻게 발전을 해왔나 한번 볼게요. 옛날에는 그냥 몰라서 아무것도 못 만들었어요. 그래서 방법이 뭐였냐면 오로지 책을 보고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이 발전을 하면서 어떻게 되냐, 구글의 등장으로 자료가 많아. 그 자료를 잘 조합을 해서 남의 코드 가져오고 해서 조립을 잘해야 돼. 이렇게 됐죠. 그리고 검증하고 오류 없이 동작하게 했음. 그렇죠. 결국에 요구된 건 뭐냐면 개발자는 이제 창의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게 기존에도 조립을 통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죠. 구글링을 하면서. 근데 이 조립을 할 수 있는 도구가 기존에는 삽 정도였다면 지금은 포크레인이야. 요 정도예요. 제가 느끼는 거는. 그렇지만 이 포크레인을 써서 잘 만드는 거는 결국에 이제 개발자의 몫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잘 활용을 하면 개발 속도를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잘 활용을 해서 개발 속도를 높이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어, 이런 글들을 보고 검증할 수 있어야 되고, 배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서 이것만 딱 봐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글을 보고 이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일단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 뭔가 뭔 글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아무리 알려줘도 그렇잖아요. 예. 이 얘기 했잖아요. 씨티오처럼 일한다. 이게 뭔 말인지 알려드릴게요. 개발자들이 일을 하면 저보다 안드로이드 더 개발을 잘하겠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내가 안드로이드 개발을 더 잘하니까 저를 무시하느냐라고 봤을 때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왜 그럴 수가 없냐면 어떤 시야를 제가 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거는 심각한 문제고 어떤 문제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한번 풀어봐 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해줘요. 아니면 일을 시키죠. 이게 더 중요하니까 이거 먼저 알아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뭐냐면 일정 맞춰서 여기에 이 무슨 일을 하고 이 결과가 나오면은 이걸 조립해가지고 또 다른 결과를 만들고 이런 일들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히 시간 조정이 아니라 내가 개발 일을 알아야만 그걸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요거를 잘 사용을 하면은 더 좋을 것 같다 어, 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이게 임베디드 계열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면 좀 반감을 삼을 수도 있지만 예, 변화에 느려요. 왜 그러냐면 나이 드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은 아직도 Git 안 쓰고 막 폴더 복사해서 쓰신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아무리 지식이 많고 그래도 어떤 도구를 잘 활용하는, 그리고 뭔가 그 지식을 잘 조립해서 쓸 수 있는 어떤 임베디드 개발자가 나온다면 확실히 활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삼, 사 일 써보면서 어, 느낀 결과는 어, 이거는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된다. 하지만 진짜 세상에서 떠드는 것처럼 개발자가 망해서 없어질 거다 아, 라는 거는 아직은 멀었다. 근데 이게 얼마나 걸리냐, 아니면 진짜 뭐 무슨 코드 만들어줘 하고 딱 치면 그 코드를 다 뱉어내느냐, 아직은 그렇지는 못하고, 정말 그게 가능할까라고 봤을 때 그게 가능하려 그러면은 그 코드가 오픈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정도 수준의 코드 수준은 음, 뭔가 좀, 예, 택도 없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